4리터. 4리터 5개면 야 20kg나 되는 20리터나 되는데 많지. 안 그래?
그 대신 4리터가 5개잖아. 작은 거 5개.
이어서 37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털지 못하잖아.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렇지.
4리터는 들 수 있잖아요.
아이고 어째 이거를 그거 하고 싶더라고. 그랬는데 그 또 그 밑에서 가지고 올라오잖아. 그래도 못 봐서 막 자기들 거만 막 하더라. 아이고 그것도 뒤에 사람 기다리니까 막 빨리 빨리 받으라고 좀 못해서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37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참 이쁘게 잘 가르쳐준다.
남해고속도로 진입입니다.
받는 사람하고 이래 좀 이래 그 해줘.
5리터짜리 이거 3,350원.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한 개.
그래가지고 물 받아갖고는 그 정미 씨가 그래.
나는 이게 낫다.
오늘도 진주 가면 찍을 게 많을 것 같아, 그죠?
그런데 이제
300m 앞에
전 세계에서 나온다 했는데.
그래, 나 안 그래도 네가 간다 안 간다.
들여내라니 그래 내가 이제
아이고 노트북 찍으러 가지 이 생각했다.
진짜로?
속으로.
잘 됐네. 날 잡아.
행사하는데 노트북 찍을 게 많잖아.
아, 날 잡아네.
찬물에다 내가 샤워를 못했었거든. 찬물에 샤워를 못했는데.
그 전화 끊고 나서 아이고 복도 없다 이렇게
요즘에 참 날이 더워서 그런지 난 모르겠어.
진짜로?
찬물을 막 덮었어.
그래 또 미정이
워낙 저거가 아파트 물을
아, 그런갑다, 진짜.
나도 찬물 못 덮어서 그래. 지금 막 덮어서
아따 그자. 난 그래서 그 불로 술 먹어서 그렇게.
나는 옛날 가만 나는 항상 몸이 차거든.
아,
시리고 그런 게 없어졌어. 불로서 먹고 막 물 먹고 또 이제 산삼 먹고 이래 그런 게 없어졌어.
맞아. 산삼 그거 사면은 20불 주신대. 산삼 우리 다시 또 4개 사가지고 다시 녹을라.
그래 반쪽씩 내네. 나도 반쪽씩 먹고만 싶어. 누구하고.
나
아, 그래 나는 참수 씨한테 말해볼까 싶었더니만 집에 가서 말하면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름은 정임 씨 반, 나 반 이름 적고 그래 봐 25, 25 받지.
300m 앞에 사고
레벨을 많이 받아야 돼.
그 유튜브 어제 방송한 거 그거 보면 이제 레벨 많이 나와.
김정님이 한 2대, 원하연이 2개 해가지고 사가지고 그래 25, 25 <laughs> 둘이 25, 25 받아가 사가지고 다시 녹아버려. 나중에 야 물 들어가야 나 따라가가지고.
난 20리터 못
아니 그게 좋다니까 인삼이. 인삼이 좋아.
그래 또 그게 이제 호텔 가다 이제 몸 피곤할 때가 하고
아니 꾸준하게 먹어. 꾸준하게 먹으는 게 좋아. 나는 20, 두통 사면은 또 혼자서 야무지게 야무지게 다 먹을 거라. 이제 일을 하려고 하니까 못 나가면서 해야겠어.
몇 시야? 몇 시야?
일은 하고 약간
지금 8시 43분.
일은 그렇게 좋게 안 되는데.
21분이면 도착합니다. 21분 후에. 지금 43분이니까 9시 한 5분에 도착하겠네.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연애야 막 홍삼은 연애 이거는 얼마나 진짜 몰라.
그래, 그러니까 이거 먹어야 돼.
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님이 그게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얼마나 지났지.
그래가지고 둘이 그래 너무 비싸 사가지고 이름은 정임씨 반 나반 이름 올려가지고 김장김이 두 개, 내 두 개 이러면서 이름 걸 같이 올려가지고
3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건 이제 홍삼 며느리가 사가 붙여 싸서
사가지고. 아,
그래 이제 나한테 막 병으로 되는 잘못 우리 아버지 초반에 갔다 오면 한번 태워먹고 태워먹고 이러더라고 그랬다.
그래. 맞아.
뭐 팩으로 됐는 거, 요 이래 그걸로 저 붙이지만은 이제 막 병으로 붙였어. 병으로 붙여. 얼마 잘 먹는지
그래. 저 아저씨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몸을 챙기시는 거야.
앞에 시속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좋다 하는 걸 그지?
우린 다른 약을 안 먹거든.
그렇지. 맞아.
얼마 잘 먹는지.
그래 돼. 사람은 이제 자기 몸 자기가 챙겨야 돼. 요즘에 쓰러졌다 하면 요양원이라.
시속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바짝 차려. 어머, 진주 38km밖에 안 남았다 얘야. 잠깐이다. 그제?
25km 남았는데?
300m 앞에 시속
38km인데.
여기는 25km 남았어요.
아, 진주까지 안 들어가니까. 이거 진주까지는 안 들어가잖아.
지수초등학교.
지수면까지 가니까.
예, 예. 언니는 진주 지리를 잘 아시네요.
야, 우리 그전에 진주 가가지고 진주 냉면 먹고 왔잖아.
응, 응.
허만이 씨하고.
그거는 육전 그걸 올려놓더라 냉면에, 그지? 나는 좀 느끼하더라.
어야, 이현 씨.
예.
우리 저기 마치고 정임 씨도 처음 가고 하니까는 그 스님 커시던데 거기도 좀 가보면 안 될까?
가보자. 그거.
거기도 좀 가보고.
어때요?
생가.
생가.
어,
가보고.
가자, 가자. 이거 우리 기회라, 기회.
학교도 한번 가보고. 그렇지만은.
우리 차비 다 줬어. <laughs> 조금 쉬어.
야. 그래가지고서는 그 생가도 한번 가보고.
더워서 다니겠어 더워서.
아니 차 타고 가잖아.
뭐 양산 쓰고 다녀 양산.
뭐라 하나?
양산 쓰고 다녀.
나도 얘기도 안 하는데.
그리고 그 저기 증조 할아버지 산소는 못 가보겠지 거기는.
용의 눈이라 하던데 그죠?
용의 눈에 거기 한번 가서 기도 좀 받고
이 언니 길 다 알겠나?
갈 수 있으면
그래 갈 수 있으면 가보자.
좀 수고스러운 따라.
그맨 그 근방이잖아.
아 그래? 그럼 거기도 가가지고 용의 용의 눈에 가서 기도 좀 받고.
금방 맞지?
<laughs> 용의 눈 그거는 진짜 명당터라 하잖아. 명당터. 세계 황제가 나온다 하잖아. 가보면 영광이야 영광.
뭐 기사 마음대로긴 하지만 그래도 부탁을 좀 해봐야지.
맞아, 맞아. 기사님 잘 보일게요.
괜찮아요.
예.
지성국민학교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있잖아. 거기 가면은 게시판에 쭉 써놨더라고. 아무개는 여기서 이제 진짜 재벌도 많이 나와서 그런 동네에서는.
그러니까 텔레비에도 나왔다니까요.
그런 명당터를 밟으면 좋을 것 같아.
구씨, 이씨 뭐 많이 나왔잖아요.
우리 그전에 허만이 따라가가지고 허만이가 그런 구경을 진짜 잘 지켜줬는데 그치?
그러니까 말도 재밌게 잘하고.
되게 잘해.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안티는 아니라.
아니,
2년 있다 돌아올라 했어.
저 어머니한테
2년 있다가?
어.
왜 2년 있다 와요?
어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복숭아 가르쳐서 오늘 가서 복숭아 근데 복숭이 안 됐다 하더니 농사 못 짓냐.
왜 그래? 아, 농사 잘 됐는데 올해는. 나는 있잖아, 하늘궁 달기부터 농사가 그렇게 잘 될 수가 없어.
그렇게 그만큼 그거 하니까 잘 되는
나도 계속 잘 풀린다니까. 맞죠?
2년 있다 돌아오면 2년까지만 내가 잘
그래 하니까.
모르겠어.
모실게요.
예, 언니.
농사가 하여튼 우리 딸이 깜짝깜짝 놀래.
나는 2년 있다가 나는 돌아서야지.
농사가 뭐든지 손만 대다 하면 다 잘 돼.
언니 진짜 차 잘 샀다. 나도 이거 사고 싶더라. 차. 근데 돈이 없어. <laughs>
나도 다 전에 갈보라.
언니는 하도 이제 운전을 많이 하고 다니니까 용하다.
나 차오고 안 돼.
하늘궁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뭔가 다 덕을 받는다니까. 덕을 본다니까.
그러니까 뭐 덕을 받을 바에.
한 500만 원 갚았어.
근데 그분은 오긴 올 것 같아.
좀 있으면 또 갚어.
내가 봐서. 2년 있다가 온다 했으니까.
저 보라하고 그렇지.
응, 오긴 올 거야. 연구해가지고 이제 오지. 그분이 바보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올 거야. 참 잘 따라다니면 구경도 잘해, 그지만.
그러니까 매너가 좋은데 그분은 따라다니기 재밌었는데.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상대 비결이다, 상대 비결.
딸내미한테 전화한다. 그 전화다 그러고. 자, 어디 가서 전화가 오냐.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닌데, 딸내미 전화 아니야. 이거 뭐야. 하지도 못하는 사람 전화네.
들고 오기 귀찮다. 씨, 일어나라.
46 010 84601 5626.
자, 뿌리를 찍어볼까요? 뿌리를.
누군지 몰라.
셀카봉 없나?
안 받겠어.
셀카봉 안 들고 왔어요, 나.
몰라, 안 갔다 안 갔다.
좋은 거 내가 셀카봉 긴 걸 하나 줘야 되겠다.
아니, 요즘엔 그거 가져오라, 포도 가져오라고 하도 전화가 왔어서.
하나, 응?
그래 뭐 다음에 언니 따라다니면 하나 갖고 와.
포도 좋은 거는 자기네 비싸서 못 사먹고 좀 기수 있잖아. 왜 저 바나나라고 이런 거
내가 부러졌어 다리가. 있어.
니 그냥 한 개 줄게.
달다고 난리가 났어. 좀 가져오라고.
선물 줄게.
진짜로. 어, 고마워.
니 이제 잘 빌어.
그래가지고 이제 상 저기 뭐야
고마워.
<laughs> 그 2만 원짜리디.
상짜리도 안 되고 완전 봐라.
알았어. 그래.
근데 바라도 몇 개
대단하다.
진짜 좋은 거다.
없는데 막 달다고 난리를 치게 했다가
어, 어. 잘해가지고 언니 영성센터도 하나 해라 고마.
포도 한 송이 더 먹고 싶지만.
난 네가 해. 나는 실력 없어 안 돼.
아니 언니가 자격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제발.
안 돼.
되고 언니가 너무 할락해도
나는 깜빡깜빡해서. 아니 나는 참 이렇게 기억을 못해 안 돼.
어.
나는 나중에 시민이 3개 한 개 되면 또 할 일이 있어.
그래 되면은 서포트 해줄 사람도 또 나와요 나중에 가면. 언니가 할락하는 심정만 딱 하면 그거 나와요.
아 옆에서 보조해 준 사람 있으면 내가 하지.
그런 사람 나온다니까.
근데 아이고 막 아니 나는 그냥 편안하게 살래요.
그거 왜 김미정 단장도 처음에는 운전기사 없었잖아.
고생 너무 많이 해가 이제 머리 쓰가 골치 아픈 거는 골치 아프게 돈 벌어가 말라고.
뭐야, 돈 벌어가지고 말라카데.
백금 싸들고 갈라고.
돈 벌어가지고 건축기금을 부지런히 내야 되지.
백금 싸들고 갈라고.
돈 벌어가지고 뭐 하겠어. 쓸데가 없냐.
아니 그때 되면 그거 아니래도 그때 되면 언니 그거 아니래도
응.
건축헌금 내고 저 다 저거 돼요.
나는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 아유 이제 내가 벌어가지고 어느 놈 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건축기금을 내려고 한 게 그 소리 속 들어가 버렸네.
하연 언니는 대천사에도 안 되나?
아니 내가 여섯 세트 할 때 되면은 한번 그 하는 다지요. 하는 건 그때까지도 안 질까봐. 난 지금은 안 돼. 아무것도 못 해. 그거 건드는 거야.
얼른 가서 가고 손잡으면
센터 언니처럼 이래 재물에 대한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야 돼.
그렇지. 끝나.
나는 내 주머니 돈
대천사를 뭔다 이제 뭐 공짜로 줄지도 몰라요.
예?
기다려봐.
난 내 주머니 돈 더 나가.
대천사. 아이고 그동안 하늘궁에 다니느라고 애썼다.
그것도
대천사 준다. 그래가지고 다 줄지도 있어 그지?
아무나 안 줄 건데요.
아무나 안 주기는 회원들 다 주지 않을까?
하만 휴게소입니다.
아니요. 레벨이 있는데.
레벨은 다 전부 다 신무 들어가라 하는데 신무 유튜브 신무 들어가는 거 부지런해봐.
있습니다.
통과.
계속 볼 때마다 유튜브 신무씩 주신다 했잖아. 신무. 나 오늘 아침에 5번 봤거든. 50무 들어갔어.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집에 가면 또 볼 거야. <laughs> 계속 앉아 볼 거라. 주구장창 볼 거라 주구장창.
진주에 거의 다 왔다.
하만 휴게소입니다.
난 저번에 허정정 씨 그거 올렸을 적에 저기 뭐야 지수면 가서 일한 사람들 100모씩 줬다 소리 들으니까 어찌나 부러운지.
맞아, 맞아.
아이고 이현이는 100모를 받았겠구나.
200모 받았겠네 벌써 언니는.
자네도 받았겠네. 100모 같이 갔으니까.
받았지.
박영태 그 사람도 받았을 것이고.
음.
좋겠다. 나 그때 무릎 꼽아 알았으면 같이 했을지도 몰라. 근데 무릎이 아파서 안 갔어.
박영태가 니인데 다음부터 다시는 안 따라가.
누가고?
내가
나하고?
내인데 다음부터 다시는 안 따라간다 그래.
응. 누가 백영태가?
저번에 갔다 연하경아, 니 어떻게 생각하니? 저번에 갔다 따로 갔다 오면서 차에 오면서 그렇게 했대요. 나 잘못한 한 개도 없는데
레벨을 많이 올리려고 그래 자꾸 그래 그지? 레벨이 제일 지금 문제라 지금. 레벨만 많으면은 가가지고도 내가 올리고 싶은 사람은 다 올릴 수가 있다 하잖아.
아니 시간 나면 온대.
한 사람 올리는데 5무 들어간다.
누가 전화 내 문자 했거든.
1무 들어간다.
시간 나면 온다 그랬어.
박영태가
아니 아무도 없는데 오실 수 있어요. 그랬더니
이 지금 누구 얘기하는데? 내보고 얘기하는 거야?
어, 킬 100모 들어가려 그런다 왜?
가까운 사람은
짠다 아니고 저기 제사,
아니 됐어 엄마. 박영태가 내인데 어떻게 했는지 네가 몰라서 그런다. 난 말을 안 할게네. 네가 모르지.
올려야 돼.
엄마 제사인데 갔다 오면은 좋은 일이 생긴다.
진짜 부실에게도
됐다고 막 사람을 그렇게 배신 때리고 앉았어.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마. 혼자서 쓸데없는 말 다 해놓고. 아유 진짜 말로 아주 조절을 해. 진짜 진짜. 좋은 말 할 줄
넌 누구 보고 얘기하는 거야?
한 녀석.
<laughs> 좋아하는 거야.
아니요, 수준 누군가 신랑 아니야? 어? 신랑 이름 아니야?
맞아요.
1km 앞에 시속 100km
신랑한테 잘하라 안 가는가 시인님의 유튜브 뭐 강연하신 적에 신랑한테 잘해야 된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시 저기 한다고 항상 마누라한테도 잘하고 신랑한테 잘하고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잘해. 그래 복이 온댔어. 서로 잘해야.